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터의 주간 환율 전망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엔 맞췄죠?
네, 네, 맞췄습니다.
맞췄습니다.
네.
네. 칠월 삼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달러원 저점은 일일팔구 점 칠공. 그러니까 제가 맞췄죠. 네. <laughs> 고점은 일이공오 점 오구. 얘는 틀렸다는 얘기예요.
네네.
네. 그리고 오늘 금요일 종가는 일이영사 점 오공 원이었습니다. 제가 구십 원부터 얘기했는데 뭐 영 점 삼 원 정도는 뭐 애교니까. 네. overshooting 하다 보면 그럴 수 있는 거죠. 뭐. 자, 결국 올랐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어, 무슨 일이 있었냐면 변동이 없었어요.
음, 네.
목요일까지. 어제까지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를 막 너 종가만 가시라고, 종가 가시라고 계속 구십 원을 종가가 지켰어요.
음, 내려갔다가.
장중에는 계속, 예, 개장할 때는 빠졌다, 개, 하락했다가 오르면서 계속 그렇게 됐었는데, 시장별로, 자산별로 약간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미국 주식은 올랐어요. 중국 주식이 또 월요일 날 급등을 하는 바람에 위험자산 선호가 주식시장에서는 강했는데, 안전자산인 미국 채권금리는 계속 하락, 그러니까 채권이 계속 강세를 보였다는 얘기죠.
네.
십 년물 미국 채권금리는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그랬었고, 달러원은 그래서 이 뭔가 저희가 지난주에 일촉즉발이다, 기 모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기를 모으다가 오늘은 올랐습니다. 네. 아무래도 코로나 확산세가 예를 들면 미국의 뭐 플로리다라든지 이런 주에서는 이제 병원 시설이 부족하다, 병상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약간 정신을 차리게 되는, 네, 그런 한 주였습니다.
일단은 뭐 코로나의 확산세 이게 뭐 이 차 확산이냐 아니면 그 일 차 확산의 어떤 그 시차냐 뭐 이런 가지고 뭐 말이 많은데 그런 거는 사실 뭐 크게 모르겠어요. 그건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이게 일 차라면은 더 심각한 건 이 차가 남아있다는 얘기니까. <laughs> 어찌됐든 저 미국의 텍사스, 애리조나 이쪽이랑 플로리다 그 휴양 도시기도 하고 그런데 그쪽을 중심으로 계속 연일 신기록이 갱신이 되면서 결국은 미국 전체의 일 인 확진자 수도 어, 기록을 계속 경신하고 있고, 네.
그렇죠. 오늘은 이제 육만 오천 명이라고 기록을 세웠다고 나왔죠.
네, 네. 네, 그리고 다른 이엠, 그러니까 신흥국가들은 말할 것도 없고 계속 퍼지고 있습니다. 멕시코, 브라질, 뭐 그 남미 쪽.
브라질 대통령이 걸렸죠.
네, 심지어 브라질 대통령 걸렸어.
네.
이런 게 나오면서 이제 조금씩 정신을 좀 차리는 게 아닌가, 근데 기를 모을 때도 또 모, 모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어, 금요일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어제 한정에서 보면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신규 실업수당이니까 또 증가한 거예요. 백만 명 이상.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서 사람들이 아, 이게 아무리 시장 예상보다 작다고 해도 결국 실업자가 늘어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좀 저희가 그동안 주장했던 그 맞는 해석을 했었고, 나스닥만 올랐죠.
음.
왜냐하면 이제 코로나가 많이 퍼지니까 기술주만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좀 그러니까 시장에 풀린 유동성이 좀 차별화 장세를 만들면서 다우는 일 퍼센트 빠졌는데 나스닥은 거의 일 퍼센트 정도 오르는, 네, 좀 차별화된 장세를 보였습니다.
네, 조금 그 느낌이 좀 이상한 게 뭔가 시장이 좀 turnaround 하려는 느낌이 드는 게 뭐냐면, 그동안은 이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늘어도 시장 예상보다 좋으면 그거에 반응을 했는데, 어제는 심지어 시장 예상치보다 적은 건수가 됐음에도 아, 이, 아직도 실업자가 주간 백삼십만 명씩 나오는구나.
그렇죠. 네.
아, 지금 그동안 계속 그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맨날 똑같이 나온대요.
근데 왜, 왜 이번 주는 예상치보다 좋았으면 환호해야지 왜 갑자기 이번 주 와가지고 불길하다는 거냐고. 이거는 분명히 월가의 어떤 큰손들 그리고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뭔가 이 다른 어떤 자산 배분이나 어떤 차익 실현이나 이런 거를 조금 이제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좀 스탠스 변화가 조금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결국 재료는 똑같은데 이거는 그냥 시장 가격이 바뀌고 나면 그거에 맞춰서 나중에 사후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다.
네. 맞아요. 네네.
결국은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지 맞추는 게 당연히 중요한 거죠.
네네.
네, 재료는 그 후의 문제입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어떤 기사를 가져왔냐면요. 연합뉴스 기사고요. 중국은 미국의 에너지 수입 약속 중에서 십팔 퍼센트밖에 못 지켰기 때문에 지금 이미 칠월이죠. 그러니까 연내 달성이 불가능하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어, 미중 무역 합의는 트럼프 대통령의 치적이고, 미국 입장에서는 이렇게 수출이 늘어나고 자기들 매출이 늘어나는 건 당연히 좋은 일이니까 미국의 에너지 업계에서는 중국이 이걸 이행해야 된다. 근데 이행 못할 것 같다. 어떻게 좀 해봐라. 이런 얘기죠, 결국.
너무나 당연한 제목의 기사라서 상반기에 뭐 글로벌이 다 멈췄는데 뭐 용 빼는 재주 있습니까?
네. 네.
에너지는 수입해서 해서 뭐예요?
<laughs> 그렇죠.
쓸데가 없는데.
마이너스 일까지 막 찍고 난리 났는데 무슨 얼마나 더 사야지 이거를 이행을 합니까?
네. 네.
제목이 그거죠. 불, 불가능합니다.
네네.
네. 넘어가고요. 중국 얘기 하나 더 하면, 야, 칠월 구일 날 연합뉴스 기사고요. <laughs>
에.
아, 친중을 할 수가 없어요. 누가 친중을 합니까? 자, 제목 보시면 중국 물가지수 통계 발표 이십 분 만에 정정하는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어떻게 됐냐면 발표를 먼저 했어요. 근데 뭔가 누르면 안 들어가지는 이상한 상태.
음.
그리고 그게 삭제가 되고 재공지가 나왔는데 이게 숫자가 다른 게 나온 거예요. 그럼 앞에 건 뭐고 뒤에 건 뭐냐?
음.
물론 뒤에 게 맞겠지만 얘네들은 뭔가 버전을 두 개씩 준비하나? 이런 오해를 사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래서 복수의 발표안을 갖고 있나? 의구심까지 있다.
<laughs> 뭐 그동안 중국의 그 어떤 경제 지표는 믿을 게 못 된다라는 거는 뭐 시장 참가자 사이에서는 언제나 염두에 두고 있던 부분이라 사실 놀라울 건 없는데, 뭐 이런 부분은 그 일반 대중들도 좀 감안을 하고 투자나 어떤 뭐 중국을 바라보는 그리고 경제 상황을 바라보는 거를 할 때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중국에 대해서는 접근해야 된다라는 경각심을 좀 일깨워주는 기사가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중국의 속성이 이런 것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결국 이제 홍콩은 중국의 일부라는 것, 그리고 더욱더 중국의 일부로 가까워지고 있다는 그런 것 때문에 홍콩 달러는 미국 달러에 대해서 일 미국 달러당 칠 점 칠오에서 칠 점 팔오 이렇게 페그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페그제를 사용하려면 그 양국의 금리 차에 의한 통화 약세나 강세가 나타나면 안 되기 때문에 미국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홍콩도 금리를 내리고 이렇게 정확히 연동이 되도록 그렇게 하고, 만약에 그거를 뚫고 나가는 재료가 발생해서 예를 들어서 아시아 통화가 다 약세다 이러면은 홍콩의 당국에서는 달러를 팔고 홍콩 달러를 사서 약세를 방어를 하고, 밑으로 반대로 돼도 미국 달러를 사고 홍콩 달러를 팔아서 이렇게 환율 페그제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아니 니네 홍콩이 중국의 일부니까 그러면은 우리나라 달러를 막 니네가 사고 팔고 이렇게 하지 말아라.
음.
네. 이렇게 하는 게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생각하는 니네 페그제 못하게 하겠다. 왜냐하면 달러를 사거나 팔거나를 못하게 하면 결국 그걸 못하잖아요. 환율 방어를 할 수가 없으니까.
환율 방어가 안 되죠.
네. 이 기사의 결론은 아, 설마 페그제 철폐를 하겠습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페그제는 깨질 수가 없다 라고 말을 하는데, 아, 이건 깨질 수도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트럼프는 모든 거를 가능하다는 거를 일단 전제로 하고 뭔가를 바라봐야 되는 사람이라서.
네. 예를 들어서 자, 어떻게 막을 수가 있냐면, 뭐 아직도 그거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정확한 방안을 내놓지 못하고 연구 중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홍콩 금융관리국이 달러를 사고 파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저, 저 홍콩 금융관리국은 못 믿을 놈이니까 다른 은행들은 거래를 하지 말아라 이렇게 다 막, 막아버리면은 누구한테 사서 누구한테 팔아요?
뭐 개입을 하려면 어느 금융기관 통해서 이제 개입 물량에 대한 주문을 내야 되는데 그 주문은 다 안 받아주겠다.
그렇죠.
그리고 한번 개입을 하려면 대량의 물건을 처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홍콩에 있는 글로벌 이제 금융들, 친미 쪽에 있는 금융기관들이 안 받아주면 한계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게 말이 됩니까? 라고 하기에는 약간 저는 블랙스완 같은 일이, 일이지만 음, 염두에 둬야 된다.
네, 네.
미중 관계가 악화될 경우 이런 일도 발생할 수가 있다.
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비판적으로 이 기사를 보고 싶고요.
우리나라
만약에 홍콩 페그제 철폐가 실제로 단행이 된다면 우리나라의 환시의 외환시장의 영향은 홍콩 지위가 흔들리면서 홍콩 증시가 급락하고, 그러면은 홍콩 주가지수의 이제 이엘에스, 우리나라 이엘에스 많이 연동돼 있죠.
많이 연동이 돼 있죠.
이거 영향으로 이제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발동되면서 달러를 사면서 환율이 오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이 기사에서 적어놨습니다.
네.
네. 여기에는 동의를 하고요.
네.
아, 오늘은 또 하고 싶은 얘기 많아져가지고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연합 인포맥스 기사고요. 채권왕 건들락은 Fed를 비판하면서 지금 회사채 가격은 진짜가 아니다. 이분 지난번에 저희가 소개하면서 채권왕 건들락이 주식도 하면서 주식이 또 빠질 거다 이러면서 숏 포지션을 잡았는데 그 후로 아,
너무 빨리 잡았어요. 나락으로 빠진 것 같아요.
채권왕은 채권만 하라고 저희가 비판을 했었죠. 네, 그랬는데 지금은 뭐라고 하냐면 채권 가지고 연준이 회사채를 사면 시장에 왜곡이 나니까 진짜가 아니다.
음, 저는 뭐 일면 이런 얘기에는 좀 동의를 해요. 연준이 지금 고유의 업무 영역을 넘어서서 전방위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고, 정말 사상 최초로, 어, 거의 뭐 투기 등급 직전에, 마치 이제 투기 등급까지도 이제 회사채 매입을 할, 할 거라는 이런 그런 얘기하면서 다 살리겠다, 일단 다 살리겠다라는 얘기를 하면 그거는 분명히 시장에 나중에 후유증이 있을 거예요. 다 왜곡은 당연히 있고, 지금 이미 망가지고 재무건전성이 떨어져서 휘청휘청 하는 데가 코로나 핑계로 다시 살아나면, 전에 저희도 계속 다음부터 얘기했지만 좀비 기업이 되면서 나중에 이 큰 리스크로 돌아올 수 있는데, 아마 그런 얘기를 이제 계속 했던 것 같고, 이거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입장에서는 동의를 합니다.
그렇죠. 좀비 기업. 그러니까 일면 이런 비정상으로 연준이 행동하고 있다. 이런 말을 할 수는 있는데 코로나는 정상입니까 그럼?
네. 그래.
비정, 저는 그래서 이런 말은 때가 아니라는 게, 왜냐하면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예를 들어 백신이 나오고 면역력이 좀 증가한 다음에는 이런 말 할 수 있지만 지금 회사채 가격이 진짜가 아니라고 하면서 이거에 의거해서 포지션을 잡게 되면 지금 회사채 가격은 진짜예요.
음. 음.
왜냐하면 연준이 샀거든요.
음.
그렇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진짜가 아니기 때문에 곧 이런 건 끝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좀 위험하다. 네, 그래서 이해는 되지만 비판받을 소지는 있는 발언이다.
음.
마지막으로 연합 인포맥스 기사, 퀄스 연준 부의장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금융사의 부도 증가는 없을 거다.
네, 이, 이 이제 그 연준 부의장인데, 여기서 했던 얘기 중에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얘기가, 많은 가계는 고용 전망이 흐릿해지는 것을 직면할 것이다.
고용이 안 좋아지니까 가계도 안 좋아질 거다 얘기죠.
그렇죠. 네, 코로나십구의 다음 단계는 피할 수 없는 부실 채권 증가와 대출한 이들의 수요 감소. 이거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연준이 지금은 무차별 현금 살포를 통해 모든 기업을 살려놓지만, 결국 그 기업이 만드는 서비스와 제품을 수요, 수요가 있어야, 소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대출 이자도 갚고 대출 원리금도 갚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그렇게 되기에는 너무 불확실성이 크고 언제 될지 모르, 모르기 때문에 연준의 지원과 유동성이 감소하는 그 시기에는 정말로 위기가 도래할 수 있다. 오히려 지금보다 이제 아이러니한 거예요. 여기서 코로나가 좋아지고 경제활동이 좋아지면 연준은 이제 출구 전략을 할 거거든요.
그렇죠.
그때 찐 위기가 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거를 이제 이 퀄스 부의장이 좀 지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연준은 결국 뭔가 대차대조표를 확대, 그러니까 돈을 막 풀고 자산을 매입하면 대차대조표가 확대가 되는데 이게 언젠가는 속도가 좀 느려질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게 다 자기한테 대출을 쉽게 받을 수 있고 유동, 시장 유동성이 증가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아, 내가 돈이 더 생기면 소비라는 게 아니라 빚을 갚고 싶다.
음. 네.
이게 이제 그 코로나십구의 다음 단계.
네.
이렇기 때문에
악순환이 되는 거죠.
회복의 경로가 불확실하다.
네.
회복이 제대로 우리가 생각하고 예측하는 대로 될지는 모른다.
네.
이 얘기를 시장에 경고하는 거죠.
네.
네. 오늘 좀 주가가 빠져서 곱버스를 들고 있는 저는 기쁘죠.
아!
<laughs>
자, 이제 다음 주 환율을 전망을 해보시죠.
예, 다음 선호 전망 천이백오 원 정도에서 끝이 났고요. 아, 이 위안화가 시위안을 깨고 뭐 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한국 원화는, 달러원은 위-, 위안화에 좀 연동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뭔가 중국에서 갑자기 중국 증시를 빵 띄우고, 그다음에 뭐 오늘도 기사가 났는데 중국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참가자들한테 너희들 합리적인 자세를 가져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생각해보니까 합리적으로 오를 거에 따라와라, 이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금 올랐으니까 중국 증시가 상승세이기 때문에 너희가 합리적이라면 우리를 따라와야 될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걸로 봐서는 위안화 강세, 달러 위안의 하락이 약간 다시 칠 위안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요런 점은 달러원의 발목을 잡겠지만, 그렇지만 지금 코로나를 재봉쇄가 없으면 못 막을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이 뭐 서양 사람들이 이제 개인주의가 워낙 심해서 아니 내가 돌아다니고 싶다는데 뭐 강제가 아니니까 난 돌아다닐 거다.
음. 음.
왜냐면 나 때문에 누가 걸리고 나만 안 죽으면 되지, 약간 이런 심리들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보건당국에서는 계속 아니 돌아다니지 말고 집에 좀 있으라고, 아프면 쉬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라고 경고를 내리고 있죠. 이거 약간 어느 순간에는 이제 이거 지키는 사람 안 지키는 사람 워낙 그 상황이 복잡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정리가 될 거다. 어느 쪽으로든. 정리가 안 되면 코로나가 더 확산되는 거고, 더 이상 코로나의 확산세를 두고 볼 수 없는 지경이 되면 다시 경제 봉쇄를 한다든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자산 선호의 심리를 유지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달러 위안이 발목을 잡더라도 달러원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다.
음.
그래서 하단 천백구십오 원부터 상단 천이백이십 원까지 그래서 조금 더 오르는 장세로 계속 보겠습니다.
음.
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뭐 한결같은 입장을 지금 몇 주째 견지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천구백구십오 원이라는 게 특별한 의미는 아니었는데, 뭐 우연찮게 이제 계속 그, 그 밑으로 가면 다시 튀어오르고 다시 튀어오르고 하는 심리를 보면은 천백구십 원은 일단 단기적인 저점으로 확실한 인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백구십 원은 그 밑으로 유의미하게 뚫고 내려갈 만한 재료가 아직 없어 보이고,
그리고 이백일 이동 평균선도 딱 천백구십육 원 정도에 있었기 때문에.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구십오 원 정도면은 그래서 좀 사는 세력들이 좀 있는 것 같고, 달러를. 뭐 다음 주에는 뭐 주간 단위 어떤 경제 지표들이 아, 코로나 확산세가 유월 중순 이후부터 다시 본격화됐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지난 시점인데 점점 경제 지표의 악화가 조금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서 좀 공포 심리가 조금 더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역시나 이제 어떤 주식시장의 위험자산의 조정은 언제 일어나도 어, 이상하지 않다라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천백구십 원에서 천이백이십 원 상단은 늘 비슷하고 하단은 뭐 천백구십 원 정도 조금 넓게 와이드하게 좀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자, 다음 주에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언급을 안 한 이유는 동결할 거라고 했습니다.
네, 네.
네. 심지어 오늘 경제부총리가 부동산의 상승세를 아마 니네가 감안을 할 걸이라고 한은을 압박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하기도 했으니까 더 내리지도 못할 거고 올리지도 못할 거고, 네.
음, 네, 네, 네,
약간 매파적인, 네. 매파적이라는 거는 유동성을 흡수하려는, 네. 이런 자세를 좀 보이지 않을까 동의하시죠?
네, 네.
네. 이 정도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부탁드리고요. 저희들의 의견은 개인 의견이고 저희들이 다니는 각각의 은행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투자는 여러분 개인의 판단에 의해서만 하시는 것이고 저희들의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대터의 주간 환율 전망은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